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주식 채널입니다. 오늘은 요 미용기기, 의료, 역대 화장품 관련 수출액 등이 계속 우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어서 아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미용기기 관련된 섹터 종목 한번 심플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관련 기사를 잠깐 보면 해외로 뻗는 미용 의료 실적도 고성장하고 있다. 그러면서 이 전년비 대비해서 이 증가가 예상된다. 그래서 34%, 파마리서치 같은 경우 영업이익 37% 증가가 예상이 되고, 클래시스, 비올, 대웅, 휴젤 모두 올해 이제 실적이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 기사 내용을 보면 국내 미용 의료 기업들이 K뷰티 열풍의 수혜를 받고 있다. 11일 전자공시 시스템과 관련 업체 등에 따르면 리쥬란으로 알려진 피부 미용 의료기기 파마리서치는 지난해 4분기 매출이 1,026억, 영업이익 336억 원을 기록했다. 전년 대비 각각 46.7, 64.7% 증가한 수치다. 연간 매출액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해서 약 35%가량이 성장을 했다. 리쥬란은 내수와 수출 모두 성장세를 보였다. 그리고 <clears throat> 클래시스의 성장세도 두드러진다. 금융정보업체 에프엔가이드는 클래시스의 지난 연매출은 2,398억 원으로 사상 처음 2천억을 돌파를 할 것으로 전망을 했다. 영업이익은 1,195억으로 전년 대비 33% 증가할 것으로 보인다. 클래시스는 에너지 기반 미용 의료기기 시장 1위 기업이다. 그래서 오늘은 미용기기 관련주들 7종목만 한번 심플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종목은 레이저옵텍. 레이저옵텍은 주로 의료 및 미용 분야에 사용되는 레이저 기기 제조와 관련된 기술을 보유하고 있으며 피부 미용, 제모, 피부 탄력, 회복 등을 위한 레이저 기기 개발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색소질환 치료 레이저 기기 헬리오, 또 헬리오가 미국 식품의약품 시판 전 허가를 또 획득을 했습니다. 오늘 요 <clears throat> 12월 초까지 요 4,600원에서 8,000원대까지 두 배 가까이 이제 급등을 했던 레이저옵텍. 두 번째 라메디텍. 라메디텍은 피부 미용 의료기기 관련 제품 생산하는 회사로 피부 재생 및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 의료기기를 제조하고 있고 광치료기기 K빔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라메디텍.
다음 에이피알. 에이피알은 뷰티, 피부 미용기기, 패션, 엔터테인먼트 부분에서 다양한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고, 주요 사업 중 하나인 home beauty device, 주요 제품은 부스터 프로와 부스터 힐러 등이고, 그 외에 이제 화장품이라든가 향수, body wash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에이피알. 다음 하이로닉. 하이로닉은 피부 미용 재생 분야의 다양한 미용기기를 개발하고 있으며 특히 피부 관리, 미용 관련 의료기기 시장에서 인지도가 높습니다. 뉴 더블로, 실크로, 시너젯 등을 보유하고 있고, 뉴 더블로는 초음파와 고주파를 융합한 기술을 적용하였고, <coughs> 시너젯은 무침 주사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하이로닉. 다음 다섯 번째 파마리서치. 파마리서치는 미용 피부관리 기기 관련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미용기기 제품을 상용화했습니다. 다음 여섯 번째 비올. 비올은 미용기기 관련된 다양한 제품을 개발하고 있으며 특히 고주파 미용기기, 피부 재생기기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비올은 지름이 머리카락 두께인 300 마이크로미터에 불과한 마이크로 니들을 이용해 통증 없이 피부 안에 고주파를 전달, 미세한 상처를 낸 뒤 자연적으로 치유하는 과정을 거쳐 피부 재생을 돕는 방식으로 브라질, 아시아, 유럽, 북미에 이어 중남미 시장에도 진출을 했습니다. 비올. 여섯 번째 클래시스. 에너지 기반 미용 의료기기 시장 1위 기업이고 대표 제품은 슈링크가 있습니다. 전세계 1만 8천 대 이상이 판매되며 지난해 1억 불 수출답을 수상했던 요 클래시스. 그래서 오늘은 요 심플하게 미용 기기 관련된 종목을 알아봤습니다.